자, 반갑습니다. 시골 청년 여러분들, 도시 청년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캠을 킨 이유가 뭐냐면, 이제 다음부터 방어구 리뷰 컨텐츠를 시작할 건데, 약간의 튜토리얼? 이런 느낌으로 한번 녹화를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화면에 있는 엑셀 파일이 뭐냐, 바로 이 다크소울 쓰리 내에 있는 방어구들, 방어구들의 어, 성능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물리 감소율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대타격 이런 것도 넣고 출혈 저항, 뭐 독저항, 뭐 강인도, 무게까지 그 표기사항으로 나와 있는 수치들은 다 넣어봤어요, 제가. 근데 이게 제가 일일이, 일일이 손으로 치다 보니까 이제 오타가 생길 수 있어가지고 그 점은 좀 양해해서 봐주시길 바라고, 뭐 저도 사람이니까 못 넣은 방어구들도 있을 거고 이제 뭐 수치를 잘못 입력한 것도 분명 있을 거예요. 그거는 뭐 차차 제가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수정해 볼 테니까 뭐 그 점은 뭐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그래서 뭘 할 거냐, 제가 이걸 이 엑셀을 작성하면서 좀 신기했다고 느껴지는 게 있었거든요. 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보시면은 그 피브이피에서 효율이 좋다고 소문난 방어구들이 몇몇 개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카타리나 세트도 있고, 대표적으로 라프 세트가 그렇죠. 근데 라프 세트를 보면은, 아, 먼저 이 표에 맨 밑줄이 평균 수치예요. 평균 수치. 모든, 모든 방어구, 그러니까 제가 입력한 방어구들의 모든 방어구들의 평균 값을 제가 이렇게 계산해서 넣어봤어요. 그래서 이 초록색이랑 빨간색이 의미하는 게 뭐냐, 이 초록색은 평균 이상이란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이 황혼 세트가 이십구 점 이의 물리 감소를 갖고 있는데 평균은 이십일 점 영육일이란 말이에요. 당연히 평균보다 위니까 이게 초록색으로 칠해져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뭐 회화 수호자는 물리 감소율이 평균보다 낮으니까 빨간색이고, 화방녀는 그 화방류도 낮으니까 빨간색이다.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라프 세트를 보면은 다 평균 이상인데 이제 저주 저항이 낮죠, 평균보다. 사실 근데 뭐 저주 세트를 피브이피에서 생각을 하진 않으니까 애초에 저주를 쌓을 수가 있나? 피브이피에서. 뭐 그건 별로 중요하진 않으니까. 그리고 또 뭐 극단적으로 보자면 달인 세트를 봅시다. 모든 게 낮아요. 평균보다. 모든 게 평균보다 낮습니다. 무게도 근데 빨간색이네. 뭐지? 아, 이거는 제가 실수를 한 것 같네요. 아, 맞지, 맞지, 맞지. 평균보다 낮으면 빨간색이니까. 아, 맞네, 맞네, 맞네. 제대로 했네. 아무튼 달인 세트를 보자면 모든 게 평균보다 낮아요. 물리 감소율부터 시작해서 뭐 이러 이러저러한 수치가 다 낮습니다. 당연히 뭐 달인 세트를 입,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달인 세트를 피브이피에서 입진 않겠죠? 왜냐면 <laughs> 뭐 딱 봐도 다 낮으니까. 근데 이게 사실 이 물리 감소율부터 이 표상에서, 이 엑셀상에서 물리 감소율부터 무게까지가 이제 인게임에서 볼 수 있는 수치죠. 다 인게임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오른쪽은 뭐냐? 제가 생각할 때는요, 제가 생각할 때 이 방어구를 입음으로써 지불해야 되는 일종의 대가? 저는 그걸 무게라고 생각했거든요. 이 무게를 지불해서 이런 물리 감소율이나 강인도 같은 거를 얻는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뭐 물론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건 뭐 오로지 저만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수-, 수치들의 예를 들어서 물리 감소율을 무게로 나눴다. 이러면은 무게당 물리 감소율이니까 일종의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라고 볼 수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나머지 수-, 수치들도 다 무게로 나눠줬어요. 이제 제가 생각할 땐 가성비를 측정하기 위해서 이 가성비, 이제부터 저는 이걸 가성비라고 부를게요. 가성비를 보면은 가성비도 제가 다 평균을 구해, 그, 계산해 놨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평균보다 높으면 초록색이고 평균보다 낮으면 빨간색이에요.
그래서 제가 신기하게, 신기하게 느꼈던 게 뭐냐면 의외로, 의외로 라프 세트가 이제 가성비가 이, 그러니까 이 제가 계산한 거에 의하면 가성비가 평균보다 이하예요. 저 이거 보고 되게 의외라고 생각했거든요. 이, 일단 보면은 평, 일단 물리 감소율 대 무게 이거의 평균을 보면은 일 점 영삼오란 말이에요. 일 점 영삼오. 이제 모든 방어구들의 평균은 일 점 영삼오인데 이 라프 세트를 보면 의외로 평균보다 낮은 걸 볼 수 있어요. 이걸 보고 되게 신기했거든요. 저는 되게 가성비가 높다고 평가된 방어구인데 실제로 평균을 보면 평균보다 낮다. 이거 보고 되게 신기했거든요. 아까처럼 극단적으로 달인 세트랑 달인 세트를 봅시다. 달인 세트를. 달인 세트는 의외였어요. 이것도 의외로 평균보다 낮은 게 이 대참격이랑 강인도밖에 없었어요. 강인도는 일단 달인 세트가 뭐 영이에요. 영. 하나도 제공해주진 않으니까 뭐 당연히 천조각이니까 뭐 그거는 뭐 일단 제외시키고, 의외로 무게당 물리 감소율을 되게 많이 제공해줘요. 대-, 이런 뭐 나머지 수치들도 평균보다 낮은 게 이거 두 개밖에 없으니까. 다른 걸 한번 볼까요? 가벼운 거? 가벼운 걸 딱 보면 이제 검은 가죽 세트도 의외로 가성비가 나쁘지 않아요. 무게당 가성비가 나쁜 편이 아니에요. 이 수치상으로 보면은. 이 그림자 세트도 보면은 그림자 세트 그 요왕의 전에서 얻을 수 있는 그 암살자 복장 있잖아요. 그것도 의외로 가성비가 되게 높아요. 되게. 이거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제가 정렬을 물리 감소율 기준으로 볼게요. 한번. 자, 정렬을 해보면은 의외로 그림자 세트가 물리 감소, 무게당 물리 감소율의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그 다음이 드랭이고, 그 다음이 산적이고, 뭐 노예기사, 미라, 달인 뭐 등등등등 이렇게 있, 있어요. 의외로 의외로 중갑들이 없어요. 저런 가성비가 좋은 거에 중갑들이 없어요. 오히려 저는 이거 보고 되게 의외라고 느꼈거든요. 그러면 뭐 중갑들이 안 좋은 거냐? 그건 또 아니에요. 왜냐면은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것들은 그렇게 큰 물리 감수율이나 이런 저항 수치를 별로 제공해주지 않아요. 절대적인 성능은 뭐 극단적으로 보면 그것도 화빌이 제일 좋죠. 그러면 다크소울3 내에서 최고의 방어 성능을 제공해주는데 절대적인 성능은 중갑이 좋은 게 맞아요. 하지만, 하지만 이제 가성비적인 것에서는 이제 좀 천갑, 좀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상대적인 게 아니지, 가벼운 방어구들이 오히려 더 가성비가 좋을 수 있다는 그런 결과를 알았거든요. 이것 때문에 전 되게 의외라서 사실 이걸 알려주려고 녹화를 하는 거거든요. 뭐 비교, 뭐 두 가지만 비교를 해보자면 달인 세트랑 라프 세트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달인 세트는. 하지만 이제 가성비에서는 보면은 이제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죠. 뭐 수치상으로 보면 차이가 많이 나니까 뭐 대참격을 제외하고 되게 의외지 않나요, 여러분? 물론 제가 계산 방법 이런 공식 같은 게 잘못될 수 있었으니까, 아, 잘못됐었을 수도 있으니까 뭐 그거는 뭐 댓글에서 알려주시면 뭐 제가 피드백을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저도 뭐 이것만 연구하고 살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컨텐츠의 퀄리티를 위해서 한번 해본 겁니다. 이거는 뭐 실수, 저도 사람이니까 실수를 할 수 있죠. 아무튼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는 결국은 결론은 결론적으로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 뭐였냐? 첫 번째로 의외로 천갑옷들의 가성비가 좋다. 나쁘지 않다라고 표현하고 싶었는데 뭐 가성비가 아까 봤듯이 절대적으로 좋으니까 그거는 뭐 상대적으로 좋다기보다는 그냥 좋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그래서 뭐 이거의 반대죠. 의외로 중갑들의 가성비가 좋지는 못했다. 표에서 봤다시피 이 라프 세트만 보더라도 뭐 물리 감소율을 무게당 무기 가, 물리 감소율을 제공해 주는 게 평균보다 낮으니까 또 좋다고 소문난 게 그게 있죠. 흑철 갑옷도 뭐 나쁘지 않다고 나와 있죠. 그것도 뭐 사실 평균보다 많이 제공해 주는 게 대참격이랑 강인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론은 의외로 중갑들의 가성비가 좋지는 못했다. 그래서 어떤 갑옷을 선택해야 될까? 어, 뭐 이것도 제 생각이긴 한데 뭐 가성비가 좋다고 달인 세트를 낄 순 없잖아요. 피브이피에서. 가성비가 좋은 건 맞는데 이걸 낄 순 없잖아요. 피브이피에서. 그래서 뭘 선택해야 될까? 물론 뭐 당연한 소리겠지만 무게에 맞는 걸 껴야 되죠. 무게에 맞는 걸 껴야죠. 무게에 맞는 걸 껴야 되는데 뭐 또 어떤 거를 껴야 되냐, 그게 또 문제잖아요. 뭐 일단 첫 번째로 무게에 맞, 무게가 적당한 갑옷을 껴야 한다. 그럼 어떻게 무게가 좋고 가성비가 좋은 걸 찾을 수 있냐? 뭐 중갑 기준으로는 뭐 제가 이 표를 보면서 생각한 거는 중갑인데 이제 평균보단 뭐 대부분 낮으니까 평균보다 근사하면서 제가 선택하는 기준은, 저는 피브이피에서 무슨 갑옷을 주로 선호하냐, 저는 강인도를 많이 제공해 주는 걸 선호해요, 개인적으로. 왜냐하면 저는 개인 대형 무기를 선호하는 편이다 보니까 강인도를 많이 신경 쓰게 되거든요. 뭐 사람들마다 기준이 다를 수 있어요, 이건. 그래서 저는 물리 감소율도 평균이랑 근사하게 제공해주되 이제 강인도를 더 많이 제공해 줄 수 있느냐, 그런 걸 선택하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이제 흑철이 어느 흑철도 뭐 제 기준에 부합하는 가-, 방어구가 될 수 있고, 이제 뭐 라프도 당연히 되죠. 거기에서는 라프도 당연히 되고, 또 제가 자주 끼는 게 카타리나가 있죠. 카타리나도 이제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뭐 또 다른 걸 골라보자면 뭐 표 수치상으로는 뭐 흑기사도 선택지가 될 수 있겠네요. 흑기사를 껴진 않, 껴보진 않았는데 피브이피에서 물리 감소율이랑 강인도도 뭐 평균적으로 평균적 강인도는 평균 이상을 제공하고 물리 감소율도 평균에 근사하게 제공을 해준다. 아니 그러면 뭐 마력저항, 화염저항, 벼락저항, 어둠저항 이런 건 안 챙기나요? 이럴 수도 있는데 사실 뭐, 아, 뭐 챙기실 수도 있어요. 챙기실 수도 있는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는 안 챙기는 편입니다. 이거를 약간 후순위로 보죠. 후순위. 사실 보지도 않아요. 저는. 보지도 않아요. 뭐 이런 것까지 다 세세하게 신경 쓰는 뭐 하드코어 유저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까지 하면 귀찮잖아요. 아니, 누, 누가 이런 것까지 해. 아니, 저는 안 합니다. 일단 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는 있어요. 약간 뭐 하더라도 근데 뭐 후순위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뭐 출혈저항, 독저항, 냉기저항, 냉기저항은 이거 뭐 이거는 뭐 제가 <laughs> 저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거는 안 챙길 거라고 봅니다. 저는 안 챙길 거라고 봐요. 이거 이, 이 네 가지 항목은 안 챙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그래도 뭐 그나마 고려할 수 있는 게 뭐, 아, 뭐 이거, 이거 세 개 정도도 안 챙긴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런 것까지 신경 쓰면은 뭐 그거는 뭐 다크소울로 논문을 써야지. <laughs> 그 정도 수준이면. 그래서 결론이 뭐냐? 무게에 맞는 적당한 갑옷을 껴야 한다. 그리고 중갑의 경우에는 평균에 근사한 물리 감소율과 강인도를 제공해 주는 것을 선택한다. 뭐 경갑의 경우에는 뭐 경갑 자체는 뭐 그냥 간단하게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림자 세트 같은 뭐 진짜 가성비가 뛰어난 거? 뭐 그 정도가 선택지가 될 수 있겠네요. 경갑의 경우에는 뭐 애초에 경갑을 꼈다는 것 자체는 뭐 무기를 무거운 걸 든다든지 아니면 뭐 체력에 투자를 하지 않았다든지 뭐 그런 거겠죠. 뭐 이제 체력 투자하지 않고 이제 공격적인 빌드, 그러니까 방어적인 거는 배제한 뭐 그런 컨셉의 캐릭터가 되겠죠. 그래서 뭐 거기서 선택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냥 뭐 가성비가 좋은 방어구를 선택하는 것이 맞겠다. 이런 결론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사실 뭐 당연한 얘기긴 한데 뭐 저도 컨텐츠 날목으로 하고 싶어서 뭐 한번 녹화를 해봤어요. 그래서 그래서 앞으로는 뭐 이제 무기 리뷰들 말고 이제 갑옷 리뷰들도 슬슬 이제 나올 생각입니다. 앞으로는 갑옷 리뷰도 나올 예정이다. 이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늘 뭐 궁금한 점이 있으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고요. 이거는 뭐 답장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뭐 제가 부탁드린다는 거니까 뭐 댓글로 써달라고 부탁드렸으니까 뭐 아무튼 뭐 결론은 이 정도로 하고, 뭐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 앞으로 가변 리뷰가 나올 예정이다. 자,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